그럼 지금부터 신랑 조승식 군과 신부 정소리 양의 행복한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신랑 신부와의 소중한 인연으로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진윤욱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사랑하는 두 사람의 첫 시작을 함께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양가의 가족분들을 대신하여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예식은 특별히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여러분들께 진실된 마음을 전하고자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여 더 큰 박수와 환호로 오늘 결혼식을 마음껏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순서로 성스러운 예식을 위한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는데요. 잠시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 네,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너무나 고우신 모습으로 화촉 점화를 위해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시기까지 많은 사랑과 희생으로 보살펴 주신 우리 양가 어머님 두 분에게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따뜻한 미소와 큰 박수로 함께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신 양가 어머님 두 분께 끝까지 축복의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 양가가 형 가정이신 양가 어머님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모님, 내빈분들께 인사.
네, 신랑 조승식 군이 너무나 멋지고 당당하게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신랑이 기분 좋게 씩씩하고 행복하게 입장을 잘할 수 있도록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부님께 미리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봤어요. 신부님, 신부님이 신랑님에게 반한 그 매력 포인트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우리 신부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잘생겼어요. 그런데 키도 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탐 크루즈를 닮았습니다. 오늘 탐 크루즈보다 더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탐 크루즈보다 멋있는 우리 신랑 조승식 군이 너무나 멋지고 당당하게 입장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번엔 다시 한번 시선을 뒤쪽으로 옮겨주시면요. 다음은 아름다운 신부 정소리 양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아마 어릴 적부터 한 번쯤은 상상해봤을 지금 이 순간일 겁니다. 기다렸던 오늘, 설레이는 지금, 그때의 그 상상 속 장면보다 지금 이 순간이 훨씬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머무를 수 있도록 오늘의 신부를 끝까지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가 입장합니다. 신부 입장.
Wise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say only fools rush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n.
네, 우리 신랑님 천천히 인사드려주시고요. 아버님, 신랑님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두 사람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Would it be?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서로의 눈을 지그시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그동안 연애했던 시간들을 천천히 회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칠백오십칠 일째 되는 날이며 우리의 결혼 기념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사람의 영원한 사랑의 증거를 나누는 예물 교환의 순서가 있겠는데요. 먼저 준비가 된다면 신랑이 영혼의 마음을 담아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반지가 끼워지는 순간순간마다 축복의 박수로 함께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가 사랑의 마음을 담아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두 사람은 영원한 사랑의 증거를 나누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신랑 신부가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받는 성혼 선언의 순서가 있겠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양가를 대표하여 신랑 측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를 위한 소중한 덕담과 함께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아버님을 큰 박수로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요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어, 직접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기 위해 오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성혼선언문은 주례로, 주례가 있으면 주례가 하는 건데, 어, 제가 그 가족의 대표로서 어, 신랑의 아버지로서 이렇게 성혼선언문을 하려고 하니 다소 약간 음, 낯설은 느낌은 있습니다만 제가 성혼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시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서도 한마음이 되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조승식 군과 신부 정소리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신랑 아버지 조영박. 감사합니다.
네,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을 담아 성원해주신 아버님께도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로써 두 사람은 바로 신부님의 제주항공 동기 박유미님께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오늘의 축사 큰 박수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정소리의 회사 동기이자 단짝 친구 박유민이라고 합니다. 먼저 귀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귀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축사일 것 같아서 마음을 담아 써봤습니다. 안녕 소리야. 우리가 어느덧 육 년의 세월을 함께했다는 게 믿기지 않네. 결혼하게 되면 서로 축사해주자고 장난처럼 이야기해왔는데 드디어 그날이 왔구나. 너가 내가 박유민보다는 무조-, 무조건 먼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조금 무서웠지만 그래도 난 내가 먼저일 줄 알았어. 승식 오빠를 만나서 점차 안정적으로 변하는 너를 보면서 진짜 가버릴 것만 같아 결혼 천천히 해도 된다고 티 안 나게 말려보려고 했지만 결국 내가 먼저 이 자리에 서게 됐구나. 지나온 시간을 생각하면 우리 첫 만남이 떠올라. 입사 첫날 우연히 너의 옆자리에 앉았는데 예쁘고 참한 외모에 머리망이 감당 못한 너의 엄청난 머리숱이 마치 터진 순대 마냥 튀어나와 있었어. 그런 엉뚱하고 웃긴 모습에 난 너랑 영원의 단짝이 될 줄 바로 알았던 것 같아. 교육생 시절 뭐 시키면 하기 싫어서 함께 의자 뒤로 숨었던 날들, 뉴욕 여행 때 열악한 숙소에서 난생 처음 전철 밑바닥을 보며 귀 틀어막고 잠들었던 날들, 매일 영상통화로 몇 시간씩 얘기 나누는 우린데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했던 얘기 맨날 하면서 처음인 것처럼 얘기하는 너지만 매번 웃기고 재밌었어. 힘든 일이 있을 때 동굴로 들어가는 나를 끄집어내서 다 별거 아닌 웃긴 일로 만들어버리는 너 덕분에 나는 인생의 힘든 일들이 어느 순간부터 두렵지 않더라. 너랑 함께하면 무슨 일이든 웃어넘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 그런 너가 나한테 승식 오빠랑은 미래에 아무리 힘든 일이 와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을 했는데 그때 나는 너가 오빠랑 결혼할 것 같았어. 함께하면 뭐든 이겨낼 수 있는 내게 너 같은 존재가 너에게 승식 오빠라니까 믿음이 가더라. 가끔 감정이 오르락내리락하는 우리 같은 친구들은 안정적인 승식 오빠 같은 사람이 옆에 있어야 한다는 거 알지? 그리고 승식 오빠, 엠비티아이 사주팔자보다 혈액형을 맹신하는 우리 소리가 자기는 O형이 안 맞는다는데 O형인 오빠랑 결혼하는 걸 보면 오빠를 정말 많이 사랑하지 싶어요. 무려 혈액형 신념을 거스르며 결혼하는 소리니까 오빠에게 잔소리해도 지금처럼 귀여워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뒤에서 오빠 편 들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인생 가장 소중한 친구 소리야. 인생에 친구 하나만 남아도 성공한 거라는데 나는 너를 만나서 그 확신이 생겼어. 매번 밝은 눈웃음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남들의 아픔에 누구보다 같이 슬퍼하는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너의 결혼식에 내가 축사를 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앞으로 인생의 모든 순간을 지금처럼 함께하는 친구가 될게. 아름다운 내 친구 소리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네, 진심이 가득.
소리야, 우리 화려했던 날 기억나지? 이제는 오빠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진심으로 축하해.
너무 닮아있는 너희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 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웃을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웃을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일이 귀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달콤한 꿀 같은 솔로 생활은 오늘 이걸로 끝이야. 축하해 황소이와 조금씩 축하해. 우리 한 모아서 상상도 못할 축하를 너희에게 안겨줄게. 감사하면서 살아 두 사람 행복하길.
Thank you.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한 가족의 품속에서 어엿한 성인으로 자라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큰 사랑으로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천천히 일어나 주셔서 신랑 신부 따뜻하게 한 번씩 안아주세요. 멋진 아드님 한 분 얻으셨다는 마음으로 한 번씩 안아주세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축복의 박수 아낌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천천히 은혜들을 다 갚을 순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두 사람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그동안 주신 사랑과 은혜 잘 간직하고 베풀면서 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우리 부모님께서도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따뜻하게 한 번씩 안아주세요. 예쁜 따님 한 분 얻으셨다는 마음으로 한 번씩 안아주세요. 여러분들 너무나 보기 좋으시죠? 그렇다면 축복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축복은 이 순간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이 없으셨다면 절대 불가능한 자리였을 것입니다. 그 어떠한 순간보다도 더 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인사드릴 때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분들께 인사! 우리 신랑 신부의 행진을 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두 사람의 첫 시작을 가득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앞날을 위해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앞날을 위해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 빅 하이라이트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잠시 후 신랑 신부의 키스 세레모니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뜨겁게 입맞춤하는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곁들여진다면 얼마나 더욱더 값질까요? 자, 여러분들 신랑 신부가 입맞춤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자, 우리
모두 준비해 주시고요.
하시는 분들 저랑 일자 라인으로
핸드폰 동영상 사진 촬영 지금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신랑 신부가 입맞춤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안 가도 돼요. 카메라 앞으로만 떨어지면 돼요. 카메라 앞으로만 떨어지게. 자, 두 번 일단 아, 카메라 앞쪽으로만 떨어질 수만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두 분 일단 뽀뽀.
네, 두 사람을 향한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으시고 한 번 더 뿌릴 건데.
아름다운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상으로 결혼식 일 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식사와 사진 촬영이 이어질 예정이며 신랑 신부와 내빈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이 부의 순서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결혼식 이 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네, 감사합니다.